신세경 씨가 어, 타짜 투 이후에 십일 년이면 타짜 투를 촬영할 때가 열네 살 정도 된 거죠. 그러니까 네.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때가. 예.
네 살, 네 살 아니었을까요?
네 살?
네 살 정도.
그건 좀
네 살에 타짜투는 그렇지 않아요. 예.
<laughs> 지구 학교 있어야 되는 그, 어, 세경 씨는 그 뭐 모두 아시다시피 그 굉장히 포토제닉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목소리가 가지고 있는 매력 뭐, 어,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제가 좋아하던 배우였는데 이번에 같이 작업을 하게 되면서 제가 놀랐던 것은 어, 성실함이었어요. 너무너무 성실하게 준비하고 굉장히 진지하게 지금 작업하는 내내 임하고, 그리고 어, 놀라웠던 것은 이제 제가 이 북한 관련 영화를 이제 앞에 베를린과 모가디슈를 찍으면서 그 평양 사투리나 뭐 이런 사투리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도 학습이 된 게 있을 거잖아요. 근데 어, 처음 이 평양 사투리를 구사하는 역할을 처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주 디테일한 발음까지 되게 정확하게 구현을 했고, 심지어 극 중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 사투리를 노래하면서 그 가사에 그 사투리의 기운을 이 묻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었어요. 어, 그리고 어, 촬영하는 내내 어, 너무 단단하게 그 해외 촬영 오래가 있으면 이렇게 막 좀 힘든 게 분명히 있, 있을 텐데도 어, 전혀 내색하지 않고, 어, 그리고 그, 아, 그 영화 촬영 카메라 앞에서나 뒤에서나 아주 큰 도움이 많이 됐었죠. 어, 심지어 아까 조인성 배우가 얘기했던 우리 영화 같이 출연하는 그 로버트 마저라는 배우하고 같이 밥을 먹을 때, 어, 제가 영어로 얘기를 하면 세경 씨가 다시 영어로 통역을 해서 <laughs> 하는 놀라운, 네.
네. 아, 그 현장에 꼭 있고 싶네요. 예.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그, 그렇습니다.
네.